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수단 엘파셰르 지역에서 지난 일주일 새 육십삼 명이 아사했다는 소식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수단 북다르푸르주의 중심도시 엘파셰르시가 봉쇄된 지 오백 일을 맞아 유엔 산하 구호기관들이 심각한 인도주의 위기를 경고했습니다. 매일 영양실조와 질병, 전투로 어린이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 도시에 사는 약 이십육만 명 중 절반이 어린이로 열여섯 개월 이상 외부와 단절된 채 갇혀 있습니다. 엘파셰르의 어린이 일만여 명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후 극심한 기아와 영양실조로 치료를 받았으며 최근 일주일간 여성과 어린이 중심으로 예순세 명이 영양실조와 기아로 숨졌습니다. 신속지원군의 봉쇄로 엘파셰르의 모든 물류 공급망이 차단돼 현지 보건시설과 이동급식차 등이 들어오지 못해 육천 명의 어린이가 극심한 영양실조에 시달리고 있으며 콜레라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접근이 어려운 오지 지역은 방역과 식수 공급이 거의 이뤄지지 않고 있어 사태는 더욱 심각합니다. 이제 수단의 반군인 신속지원군에 의해 봉쇄되어 생명의 위기에 처한 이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랜 내전으로 어려움에 처한 수단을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사 모든 어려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도록 수단의 내전이 멈추고 무장 세력이 진멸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신속지원군에 의해 오백 일 이상 봉쇄된 엘파세르시가 심각한 기아 상태로 지난 일주일간 예순세 명이 굶어 죽는 이 상황을 주께서 아시오니 속히 봉쇄가 풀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지금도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엘파세르의 주민을 불쌍히 여기사 먹을 양식과 의약품이 신속하게 공급되어 위기에 처한 이들을 구할 수 있도록 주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사악한 무리를 친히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